안녕하세요. 정신나의 나디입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어떠한 말씀을 드렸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혹시 기억이 안 나세요? 수납도구 구매할 때에는 이것만은 알아둬야 된다 말씀드렸죠. 방송을 안 보셨다고요? 그러면 다음 방송으로 또 고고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역시 지난 방송을 한번 보시고 구독을 눌러주셔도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수납 도구 중에서 이러한 깊은 사각 바구니가 있습니다. 오늘은 옷장 선반에 깊은 사각 바구니를 넣어서 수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역시 수납 도구에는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 높이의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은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러한 깊은 사각 바구니에 오늘 의류를 접어서 넣을 건데요. 의류를 넣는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의류들이 있겠죠. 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반팔 티셔츠 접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자, 티셔츠를 접을 때도 나름의 규칙이 있어요. 첫 번째 규칙이라고 하면 앞으로 의류를 접으실 때는 반드시 사각형으로 접으실 거예요. 가끔 보면은 의류를 많이 넣기 위해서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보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수납도구라고 하면 이렇게 넣으면, 자, 단점이 바로 보이겠죠. 의류에 주름이 엄청나게 생기는 게 딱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의류는 무조건 사각형으로 접어서 보관을 하실 건데요. 그 다음 두 번째 규칙이 있어요. 두 번째 규칙은 의류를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쌓아서 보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실 거예요. 그래야만 꺼내고 뺄 때 조금 더 편리하겠죠. 이렇게 쌓아서 보관을 한다라고 하면은, 자, 밑에 있는 의류를 꺼낼 때 뒤적뒤적 거리다가 의류를 꺼냈다 다시 올려놓는다, 유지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앞으로는 의류를 세워서 보관을 하실 거고요. 또 마지막 세 번째 규칙은, 자, 우리나라의 주차장에 가보시면 아실 거예요. 보통 자동차가 흰색, 검정색 자동차가 많죠. 역시 의류도 흰색, 검정색 의류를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분명 이렇게 파란색 의류가 두 개 있다라고 하면 특징이 보이도록 수납을 하면 바로 꺼내실 때 좋으시겠죠. 저는 그러한 경우가 있어요. 제 차가 검정색인데 그 차의 특징이 딱 봤을 때 어떠한 특징이 없거든요. 그랬더니 모르는 차의 문을 <laughs> 열어서 제가 앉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 그 차 안에 계셨던 분이 깜짝 놀라고 저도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처럼 여러 가지 이러한 색깔들을 봤을 때는 특징이 나오면 역시 단박에 찾을 수 있는 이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세 개에 맞는 규칙에 의해서 의류를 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앞에 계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은 자, 티셔츠를 아무 티셔츠나 상관없어요. 이렇게 티셔츠 한 장을 가지고 오셔서 제 앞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딱 3초만 기다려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오고 계시죠? 오고 계시죠? 네, 제 앞에 이렇게 오셔서 저와 함께 지금부터 티셔츠 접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셔츠를 접어 볼 건데요. 일명 3초 접기예요. 그러면 항상 이러한 영상물을 보시면 네크라인 부분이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지 왼쪽에 있어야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데요. 아무 상관없으니 네크라인 부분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은 네크라인 오른쪽 부분에 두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왼쪽의 모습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옷을 접으실 때 첫 번째 조건이 사각형으로 접는다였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긴 사각형으로 먼저 접을 건데 그에 앞서 이렇게 특징이 보이네요. 저는 티셔츠의 특징이 앞면에 있으니 앞면을 보이도록 이렇게 접을 거고요. 혹시 가지고 계신 티셔츠의 특징이 뒷면에 있다라고 하면 뒷면을 이렇게 위로 보이게 하신 상태에서 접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에 특징이 있으니 이렇게 앞면이 보이도록 나왔고요. 자, 네크라인 부분이 오른쪽에 있어요. 이 모습에서 직사각형 위에 선만 눈으로 쫙 그으시고요. 이 위에 선의 중심을 왼손으로 잡으시고 옷을 잡으실 때는요. 위에 한 장만 잡으시는 게 아니라 꼭 두 장을 한꺼번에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손이 이제 허리 라인 부분으로 이렇게 넘어갈 건데요. 넘어가서 맞잡으신 상태에서 왼손만 내 몸으로 이렇게 쭉 당기신 상태에서 바닥에 내려두시면, 자, 우리 옷 구매하러 가셨을 때 쇼핑몰 가보시면 이와 같은 모습으로 많이 진열되어 있잖아요. 이 모습에서 수납을 할 수 없으니, 넣을 수 없으니 옷장이든 옷장 선반에 넣든 어떠한 수납 도구에 넣으실 때는 반만 접으신 상태에서 역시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특징이 잘 보이기 때문에 파란색 티셔츠 중에서도 아, 이 아이구나, 내가 지금 입을 아이가 이 아이구나 바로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의류는 반드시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3초 접기라고 했으니 아까는 오른 방향이었으면 이제 네크라인 부분을 왼쪽으로 대서 정말 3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선만 기억하시고 중심 잡고 허리 부분 잡고 넘어가서 당기면 정확히 3초겠죠. 그리고 반을 접어서 또 이렇게 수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본 티셔츠 접기 방법인데요. 이렇게 접는 것은 무조건 특징이 보이지 않는 방향으로 이렇게 뒤집으시는 거예요. 저는 앞면에 특징이 있으니 보이지 않는 뒷면으로 넣고 이제 접어 볼 건데요. 역시 첫 번째 규칙 사각형으로 접으실 거니 이렇게 쭉 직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모습에서 저는 바디 라인을 왼쪽부터 이렇게 접어 볼게요. 그리고 나서 소매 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두신 상태에서요. 바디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접으실 거예요. 겨드랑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꼭 1cm 정도는 띄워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옷을 다 접게 되면 이렇게 바깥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 반드시 1cm 정도는 띄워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바디라인 일직선으로 접어주신 상태에서 소매 부분도 역시 바디라인에 붙여서 이렇게 접으시면 되겠죠. 자, 이 모습에서 4등분을 할 건데요. 자, 4등분의 반이라고 하면 이 정도가 되겠죠. 위에서 한번 내려오고요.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자, 우리 지금 한 번씩 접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사각형의 모습이 되겠죠. 역시 수납 도구에 보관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옷의 특징이 보이는 건 마찬가지니 아까 말씀드린 3초 접기로 접으셔도 되고요. 나는 조금 더 꼼꼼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기본 응용 티셔츠 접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티셔츠 접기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3초 접기, 그리고 두 번째는 기본 티셔츠 접기를 해봤는데요. 두 가지 중에 편리한 게 어느 거세요? 저는 3초 접기가 낫더라고요. 후다닥 접을 수 있잖아요. 자, 이제부터는 티셔츠 접는 거 어렵지 않으시겠죠? 자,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수납에 대해서 조금 더 편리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실제로 할 수 있는 수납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셨던 방송 괜찮으시다라고 하면은 구독해 주셔야 되겠죠. 네, 지금까지 정신나의 나디였습니다.